할렐루야. 우리가 이 절기상으로 볼 때 이 시간은 예수님께서 무덤에 지금 장사 지낸 바 되셔서 누워 계셨던 그런 어떤 시간이기도 합니다. 지금 예수님이 무덤에 계신다는 건 아니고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이미 그 일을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옛죄와 우리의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았던 모든 것들, 사탄 마귀들이 요구했던 또 우리가 잠식시켰던 어둠의 것들은 다 십자가의 무덤에 장사 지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붙잡지도 마시고 돌아보지도 마시고 떨쳐버리시고 늘 승리하신 예수님과 함께 믿음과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또 구원의 놀라우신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힘있게 의지하고 전파하고 그 위에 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행복한 전도자 바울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혔지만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쓸쓸하지 않았죠. 바울은 감옥에 갇힌 것은 불행한 일이지만 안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그와 함께 고락을 같이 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름 행복했고 그리고 보람이 있었고 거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그런 바울의 모습입니다. 오늘 성경은 빌레몬서를 마감하면서 그의 동역자들을 바울이 안부를 빌레몬에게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이 이 안부 전함을 통해서 얼마나 그와 함께 있던 사람들을 통하여 인하여서 행복했는가를 본문에서 좀 보여주고 있죠. 빌레몬서에 보여진 바울에게, 갇힌 바울에게 행복을 주는 이들은 누구였습니까? 첫 번째로는 함께 갇힌 에바브라입니다. 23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라는 바울과 함께 했던 평신도 동역자입니다. 선교 여행도 같이 갔고 교회 설립도 같이 했습니다. 골로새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와 히에라볼리 교회를 같이 바울과 함께 세웁니다. 그리고 감옥에도 함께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7절에도 말씀하고 있고 골로새 1장 7절에도 말씀하고 있고 본문 23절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 이 믿음의 사역자들에게는 이처럼 같이 밀착하여서 함께 있을 때 이런 바울과 같은 복음 전도자에게는 보람되고 힘이 나고 또 행복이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바울과 함께했던 사람 누구죠? 바울의 동역자 마가입니다. 마가 요한이죠. 24절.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 조카로서 마가복음을 기록했고 바울의 전도 여행에 합류했다가 한때 이탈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이 바울과 바나바를 크게 다투게 했고 둘이 나눠지게 했던 빌미를 제공했으나 후에 돌아와서 바울의 동역자가 됐죠. 1차 전도, 1차 투옥 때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그런 마가 요한의 모습을 봅니다. 떠났던 사람이 돌아와서 함께 힘을 합해서 같이 시간을 같이 보내고 고생을 같이 함께하고 같이 의지하면서 이 힘듦과 어려운 시기를 뚫고 나가자 했을 때 전도자 바울에게는 그야말로 행복을 더해주는 그런 사람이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든든한 평신도 아리스다고입니다. 24절 아리스다고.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고락을 함께했던 제자 평신도였습니다. 함께 잡히고 로마에도 같이 동행했고 같이 갇힌 그런 사람이죠. 이처럼 아리스다고도 바울과 함께, 아리스다고에 대해서는 특별히 그렇게 이제 그 성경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바울을 늘 보호했고 함께 지켜줬고 그 곁에서 있었던 그런 믿음의 평신도입니다. 또 이제 의료 선교사 누가입니다. 24절 끝에 보면 누가가 문안하는지라. 누가는 유대인이 아니고 헬라인, 수리아, 그러니까 시리아, 북이스라엘을 점령시켰던 그런 전신이 됐던 앗수르의 후예가 됐던 시리아, 수리아의 안디옥 출신의 헬라인입니다. 그러나 그는 크게 은혜를 받았는데 성경 누가복음을 기록했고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제자가 되어서 끝까지 바울이 순교당할 때까지 그 곁을 떠나지 않고 주치의가 되어져서 그를 늘 챙겨주고 치료를 했고 또 그에게 힘을 실어줬던 사람이 의료 선교사 누가입니다. 또 한 사람은 여기 이제 누가 앞에 있는 데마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데마는 좀 안타까운 사람입니다. 데마는 바울의 전도로 회심했고 동역자가 되어져서 복음을 전도하다가 1차 투옥을 함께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24절에 데마가 같이 투옥을 했다가 바울의 2차 투옥 때 3년 후에 2차 투옥 때 데마는 그냥 떠나죠. 바울을 버리고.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보면 2차 투옥 때 디모데에게 편지를, 두 번째 편지를 하면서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갔다, 이런 안타까운 얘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알고 만났고 깨닫고 그 위에 섰다면 우리가 복음을 떠나지 않게 되길 바라고, 특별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지 않고 밀착해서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사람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져서 이 어둠과 어려움과 난관과 여러 가지 우리의 모두 맡겨진 그런 사역들을 잘 감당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빌레몬을 축복하면서 그의 서신서를 마칩니다. 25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사실 빌레몬은 골로새서의 교회를 이루게 했던 자기 집을, 가정을, 자기 모든 것을 내놓아서 골로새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의 아내는 헌신적이었고 그의 아들 아킴보는 그 빌립보 교회에 열심히 있는 그런 수제자가 됐고 나중에 서신 전달자가 되고 그리고 이 아킴보와 또 빌레몬과 오네시모, 이제 그 종이었죠. 는 그 전승에 의하면 이때 초대교회의 총회장까지 오르게 됩니다. 골로새 교회의 핵심 중심이었던 빌레몬과 그의 모든 사람들, 교회, 그의 아내와 그의 아킴보에게 또 축복하는 내용은 역시 우리가 그 익숙한 내용으로 축복하고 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우리 심령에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계셔야, 있어야 우리가 영혼이 잘되고 범사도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심령에다 무엇을 채우는가가 중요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채워지는 우리의 심령이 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 헤매이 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 주는 나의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하. 다시 한번 목마른 사슴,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보배. 주님만이, 주만이 나의 방패, 나의 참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이제.